오늘 이게 분식집, 우리 교회 권사님 분식집에서 어린이들 그만 특별히 효진이를 일 년 만에 만났습니다. 대림동 김포로 이사 갔다는데 교회를 잘 나왔거든요. 자, 효진이 이렇게 목사님 만나니까 반갑죠?
네.
목사님 너무 반가워요.
네.
목사님 이렇게 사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목사님은 일단은 이런 것도 사주고 저런 것도 사주고 착해요.
네. 아, 착한 것 같아?
네, 당연히 착해요.
당연히 착해.
라이터는 또 왜 튕긴 거야?
네.
또,
그 다음에 목사님 마음씨는 착해요.
네. 아, 착해요, 착해요. 착, 일단 착해요.
일단 착해요.
착해서 착해요. 왜냐하면은 목사님이 누굴 닮아가는 거죠? 예수님.
네.
예수님이 착하고 선하시잖아, 그제?
네.
오케이. 자, 그래요. 고마워요.
네.
김포에서도 교회 잘 다니고 또 가끔 와요.
계산해야 돼.
할머니 올 때마다.
네.
아, 그래.
응? 응?
음.
내 주머니에 이게 있었네?
음.
포켓몬 카드.
너 먹었냐, 금방?
네.
야, 목사님 이거 사주는 거에서 너도 한번 한마디 해봐.
네. 일단 좋고요.
어, 목사님 일단 좋고, 먹어서 행복하고, 또, 어, 그리고,
그리고 아, 잘 모르겠.
<laughs> 잘 몰라. 교회 열심히 다니, 하나님 잘 믿으라고 사주는 거죠?
네.
하나님 알아요?
네. 많이, 많이
어,
착해요.
들었어요.
많이 들어서 이제 믿,
하느님 믿어야 좋은 일이 생겨요.
아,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잘 살죠? 하나님 믿고, 그죠?
네.
최강대국 미국. 자, 우리 머리 멋지게 어머니가 이렇게 머리를 뭘 바른 거야?
신재원.
젤? 예, 자, 언니 너무 잘생겼어. 멋져.
나왔다.
목사님이 이렇게 사주니까 어때요?
오, 오, 간!
좋아요.
에?
철투.
좋아요.
좋고, 또 왜 사주는 것 같아?
착하고요.
어?
또 착하고요.
어, 왜 사주는 것 같아?
어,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말하지?
까먹었어요.
좋은 사람 되라고.
네, 좋은 사람
예수님 닮으면 좋은 사람 되라고, 그지?
네.
잉크 한번 해줘봐. 너무 잘생긴 잉크. 잉크, 눈 찡크. <laughs> 아, 잘했어. <laughs> 효진이. 어.
시연이 전화번호 알아요?
시원이 전화 모르겠는데.
아, 신시연이.
어.
아.
자, 우리 친구 아까 먹었어? 친구야, 먹었어 아까? 이거 안 먹었어? 어. 목사님한테 몇 번 먹은 것 같아? 열 번? 지금까지? 이십 번? 삼십 번? <laughs> 많이 많이? 에, 꿈이 뭐야, 꿈이?
꿈이요, 화가요.
어, 화가?
네.
그림 그리는? 어, 그림 좋아하는구나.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과 나무와 사람들 그림 그릴 게 많죠?
네.
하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어, 믿어요. 그래요. 예수님 믿으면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것도 알아요? 아, 그럼 교회 열심히 다니자. 손 한번 흔들어줘. 여기 손 이렇게. 아, 그렇구나. 요게 뭐야? 그게?
이거 포, 퍼즐인데 모나리자 퍼즐이에요.
푸들이야? 장난감이야?
어, 그냥 맞추는 거예요.
어?
그냥.
아, 맞추는 거? 아, 그래. 아주 좋은 화가가 되길 바래요. 네.